초보자분들이 제일 접하기 쉬운 욘 플레이 영상입니다. 얘를 뺄까? 왜 이렇게 아침에 큐가 안 잡히지? 얘네 왜 자꾸 친구 걸지? 누구지? <laughs> 이런 애들 믿지 마세요. 뭐 다이아, 부캐 이런 애들 믿지 마세요. 왜냐면은 이렇게 들어가서 정보 확인 누르고 승률 보고해요. 이 정도면은 그냥 골드인 분이에요. 그리고 다이아 분들 이렇게 못하지도 않고. 큐가 왜 이렇게 안 잡히지? 데프트. 그래서 좀 놀까요? 네. 일긴 가서 한번 놀아보자. 친구 받았죠? 근데 왜 이렇게 안 잡히지, 큐가? 이렇게 잡히면 놀면 되는데.
아, 또 안 깨졌죠? 어이씨, 큐가 잡혀야 뭘 하는데 이때 꼭 정신 들어가서 뭐 맞추려 그러면은 요즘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거 밑에 있는 거. 근데 혼마검 없으면은 후반에 이제 너무 힘들어서 혼마검 이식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 두 번째 가시는 분들 되게 많고, 저는 이걸 추천해요. 보고 있지? 맞다. 아, 빨리 큐 잡혔으면 좋겠다. 이걸 왜 가냐면은 <clears throat> 이 신발 왜 가냐면은 공격 속도도 없는데 이걸 왜 가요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이게 스턴 이런 거 금방 풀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내성, 느려짐 이런 거 금방 풀려요. 저는 이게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전 이거 가요. 다른 뭐 기사 신발 가도 되긴 되는데 자리 진짜 잘 잡아야죠. 한번 기사 신발 끼고 해볼게요. 변경 누르고 기사 신발 확인, 변경. 그리고 네, 됐죠. 잡혔죠? 이 영웅분들 이 영웅 안 잡혔을 거예요. 다이아 잡히고 플레 잡히고 막 이랬을 거예요. 네, 지금 큐가 늦게 잡혀서.
빛이 세상 구석구석을 비추리라.
자, 이 정도면 괜찮죠 지금? <laughs> 양이 두 명이야, 양이 두 명이야. <laughs> 자, 이제 출근 준비 슬슬 해야 되는데 우선 홍삼을 하나 빨아보고 게임을 하겠습니다. <laughs> 냥냥거리네. <laughs> 되게 즐겜 가겠습니다. 김민세 저분 잘해요. 아, 저 큰일났다. 김민세 잘하는데. 저는 한국 서버로 1등, 이게 한국이 먼저 낸 줄 알았는데 대만 서버가 먼저 나왔더라고요. 근데 대만 서버에서 넘어온 사람들이 되게 잘해. 타이완 사람들이 왜 잘하냐면은 대만 서버에서 하다 보니까 되게 잘하는 거지. 캐릭의 특성을 아니까. 그래서 대만 애들 조심해야 돼요. 대만 애들 개 잘해. 타이완 애들 만나면은 막 짱구 새끼 뭐 까부냐 막 이러는데
전장의 환영.
내 빛을 따르라.
5초 남았습니다.
대만 애들한테 잘해주세요. 되게 잘하니까.
전투를 준비하세요.
그리고 <clears throat>
전군 출전.
맵의 중간에 보면은 가운데 보면은 이게 하나 있는 게 드래곤이고 두 개 있는 게 다크슬레이어예요. 근데 요는 두 개 있는 거 말고 하나 있는 드래곤
내 앞에서 어둠은 사라지리라.
쪽 가야 돼요. 왜냐면은 다크슬레이어는 혼자 쓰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
적이 사라졌다.
그리고 이거 먹어주고 맹가나가 지금 저기 있죠? 이거 천천히 쳐주면 돼요.
화살이 구름을 뚫고 비상하는 순간 진격이 시작된다.
그런 거 무시해주고.
호!
이것도 잠시만요.
천공의 화살!
후퇴하라.
아이고, 저거 먼저 먹고 해주고 먹지. 까비 까비. 지금 top에 제피스랑 이거 있는데 제피스가 바로 보면은 어이구, 저분 회복 다 끊겼다.
나의 화살이 빛이 닿는 모든 곳을 지키리라.
조심해야 돼서 제가 오늘 투명해서 되게 조심해야 돼요. 이거 버플 올라오죠?
적이 사라졌다.
버플 올라오면은
활쏘기는 내 특기지.
이렇게 그냥 잘 까주는 거예요.
적이 사라졌다.
어그로 끄는 거죠.
미드 내려왔죠? 그렇죠?
적이 사라졌다.
여기 작은 용 그냥 try 하면 되죠?
공격하라.
왜 이러죠?
내 앞 어둠은 사라지리라.
와, 나이스.
후퇴하라.
작은 용 이제 용 먹으면 되죠, 그냥.
공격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막다른 길이다. 즉결.
아, 용 쳐야죠.
내 빛을 따르라.
드래곤을 향해 진격하라.
저기 어그로 끌려갖고 용을 안 치면 안 돼. 이러면 이득 못 보죠. 용을 쳐야죠. 용을 쳐야 되는데.
나를 경배하라.
자꾸 따라가지. 아, 용 못 먹었어. 우리가 먼저 용을 쳐야 됐는데 피닉이 정글이 저기 있는데
화살이 구름을 뚫고 비상하는 순간 진격이 시작된다.
다이아몬드를 요즘 이상해. 어떻게 올라온지 모르겠어. 왜 저기 따라가는지 참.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 정글 따여도 저 뭐 먹을 수가 없네. 안 먹잖아.
나의 화살이 빛이 닿는 모든 곳을 지키리라.
정글이. 정글 쳐먹고 있잖아. 이제 와야지. 여기 먹어야지.
즉각 즉결.
아니 버플 뭐해 <laughs> 진짜.
내 앞에서 어둠은 사라지리라.
아니 우리 지금 정글 있는데 왜 안 먹어. 와, 나 진짜 미치겠다.
방법이 없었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후퇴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니 용을 왜 안 먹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핀이 죽었는데. 아 진짜 찡찡대기만 하네.
활쏘기는 내 특기지.
되게 못하죠. 정글이 지금은 되게 못하는 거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근데 나 또 죽잖아.
화살이 구름을 뚫고 비상하는 순간 진격이 시작된다.
내가 봤을 때 엄청 못하더라고. 나도 그렇게 썩 잘하는 건 아닌데 요즘 나보다 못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계속 챙겨줘야 돼, 이런 거. 챙겨주고 밑에 애들 다 내려갔으니까 미는 게 좋죠.
내 빛을 따르라.
밀죠. 아, 나 이거 안 쳤지?
지금 저한테 까불면 안 되는데 지금 센 거죠. 제일 약한 줄 알고.
즉각 즉결.
이게 거리가 되게 길어요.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사라졌다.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앞에서 어둠은 사라지리라.
이게 하면 이제 죽였죠.
적 워리어.
내가 개못하죠 지금. 아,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족같네.
즉각 즉결.
아, 민세가 저분이 잘해. 아, 개못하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용 try하네. 욕 먹고 있는데
즉각 즉결. 즉각 즉결.
그냥 막 들어가잖아 보통.
화살통이 가득 채워졌군.
근데 이제 용싸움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쟤네 지금 물몸 많아.
활쏘기는 내 특기지.
아, 짱구 존나 잘해.
사망했습니다.
짱구가 개잘해 진짜.
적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미친놈이야. 아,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집결하여 매복하라.
<laughs> 방금 내가 못했는데 양인이 저랑 친하다 보니까 <laughs> 양인이 저랑 친하니까 <laughs> 같은 느낌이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화살통이 가득 채워졌군.
궁 써도
격필살!
아깝다. 아깝죠. 예, 지금 출근하라고 알람 울리는데 족같네요. <laughs> 씨, 지고 있어. 아, 나 왜 이렇게, 나 지금 개못했는데 궁
화살이 구름을 뚫고 비상하는 순간 진격이 시작된다.
그리고 제가 바위게 계속 먹는 게 이거 하나 먹을 때마다 공격력이 3이 올라요. 근데 이 되게 좋은 건 이게 스택 쌓는 거랑 안 쌓는 거랑 되게 진짜 데미지 차이가 심해요.
침착해. 우리는 이길 수 있다.
나의 화살이 빛이 닿는 모든 곳을 지키리라.
천천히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거 정글을 엄청 돌아가면서 먹는 거죠.
즉각 즉결.
하나씩. 왜냐면 버플이 저보다 못하기 때문에. 이거 빨리 가져야 돼.
내 빛을 따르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이거 싸우면 안 되는데 지금 우리 막 싸움 거는데 싸움 걸면 안 되죠.
어딜 가시나?
역필살!
가는 중이니 대기 바란다.
아깝죠?
활쏘기는 내 특기지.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가 혼자 못 다니는데 이거 오메가가 지금 top 쪽 올라가야 되거든요. 드래곤 쪽. 제가 지금 혼자 다니면 죽을 조합인데
화살이 구름을 뚫고 비상하는 순간 진격이 시작된다.
이렇게 지금 애들이 백업 빨랐죠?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저 오메가 계속 따라가죠 이거.
적 로드레이드!
내 앞에서 어둠은 사라지리라.
연속kill 저지.
그렇죠. 어느 딜러나 먼저 치지 말고 뒤에 포지션 잡고. 뭐야?
집결. 드래곤을 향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제서야 드래곤 챙기라고 알긴 하는데 이거 지금 저희끼리 먹으면 죽죠.
후퇴하라.
나의 화살이 빛이 닿는 모든 곳을 지키리라.
숨어 있어야죠 이거. 지금 탱커들 피 없어서 집에 갔으니까 이렇게 피닉이 지금 먹고 있죠.
역필살!
뺏어 먹었죠 이거. 잠시만 위에 버프 또 잘리죠. 빼야죠 이거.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버려야죠.
후퇴하라.
활쏘기는 내 특기지. 자, 똑똑히 봐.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후퇴하라.
저도 버릴 줄 모르죠. 사실 저렇게 들어갈 필요가 없었거든요. 왜냐면은 용도 뺏었고 들어가봤자 어차피 죽는 거여서.
집결. 다크슬레이어를 향해 진격하라.
박스를 먹죠 얘네.
역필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일어설 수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닉 개피죠? <laughs> 아깝죠?
내 앞에서 어둠은 사라지리라.
이렇게 엠가나 들어오는 걸 잘라버리는 게 좀 지금 방금 컸어요.
즉각 집결.
왜냐면 엠가나가 피흡하는 중이거든요. 이거 이렇게 빵.
역필살!
하나씩 챙겨가면서. 정글 스택이 지금 10이잖아요. 지금 공격력 30인데 원래 공격력이 아예 없는 그 무기여서 되게 안 좋거든요. 지금 방금 또 피닉이 정글 잘 챙겨주고 있죠.
일격 필살!
반면에 우리 지금 버프는 아무것도 챙겨주는 게 없어요. 갱도 못했고 다 지가 킬을 먹었다 해도 지금 계속 다 따이고 있고.
나의 화살이 빛이 닿는 모든 곳을 지키리라.
후퇴하라.
지금 우리 팀 정글 잘해줬는데 안 들어왔어. 저도 잘라줘야 돼.
적이 사망했습니다.
이거 한번 뒤로 빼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와, 여기 진짜 잘랐네.
적 더블 슬레이. 적이 사망했습니다.
아니, 버플 못 돌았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laughs> 지금 우리 낭이님이 원래 정글 유저세요. 정글 유저인데 지금 쟤네 우리 버플이 되게 못하니까 지금 화가 난 것 같은데. 저도 정글러가 아닌데 좀 아니에요, 저거. 저도 지금 오너가 지금 어그로 끌려다가 실수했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화살이 가득 채워졌군.
방금 저도 뭐 그렇게 포지션은 제대로 잡은 게 아니어서 포지션 원래 이렇게 잡으면 안 되는데 우리 팀이 메인탱이 없어. 다 지금 메인탱이 없고 알리스타랑 나를 지켜줄 사람도 없고 쟤네 딜러들은 되게 잘 컸고
화살이 구름을 뚫고 비상하는 순간 진격이 시작된다.
쟤네도 그렇다고 해서 메인탱이 있는 게 아닌데 그래도 우리 팀 통제보다는 저렇게. 그리고 버플은 먼저 궁 쓰는 거 아닌 것 같더라고요. 성공을 잘 안 쓰더라고.
활쏘기는 내 특기지.
그리고 자꾸 지가 지금 버프 챙기는데 저러면 안 되는데.
후퇴하라.
아, 고맙죠. 오너가 진짜 고맙죠.
일격 필살!
우리 버플이 지금 또 물렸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왜 안 죽여? 아, 벽에 꼈어. 아, 씨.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는 피로 갚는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알리스타 잘하는데. 진짜 아깝다. 알리스타 잘해서 이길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끝났다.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짜 되게 못해.
화살 세워져.
적 워리어
아니, 자꾸 멈춰.
연속 저지.
어,
적 더블 슬레이.
손을 땀내서 그런가? 어우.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정신 안 돼. 아, 씨. 급해 마음이 지금 천천히 되는데, 아, 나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앞에서 어둠은 사라지리라.
내가 크면 뭐해. 나 지켜줄 사람이 없는데. 잠시만, 아, 손 좀 닦고요. 아, 씨, 출근 늦겠다. 잠시만, 우리 팀 또 없는데, 나 없고, 얼마나 없는데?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다 죽이네요.
내 빛을 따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에서 이렇게.
요네 보호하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 더블 슬레이.
야, 정말 빨리 썼어야죠. 아, 씨.
적 블러드레이드.
이걸 내가 뒤로 이렇게 조금씩 빠지면서 하는 게 아니야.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조금 빠지는 게 아니라 훅 빠졌어야 되는데, 아, 살짝 빠져갖고, 아,
최후방 방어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 또 죽였다. 아, 저분 왜 저래, 근데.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킬링 머신! 패배.
아, 계속 떠든다. 진짜 쓸데없이 욘만한 사람처럼 생각하겠네. 아, 내가 개 못하네. 아, 나 진짜 내가 큰 만큼 뒤에 숨어 있어야 되는데. 아, 내가 딜 진짜 되게 못 넣었다. 우리 얼마나 되게 잘 나왔는데 아깝다.